네, 어서 오십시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이일 일요일입니다. 일요일 오후, 오후 저녁 여덟 시 십이 분 지나고 있고요. 오늘도 마찬가지로 코스피 이백, 요거는 일봉 차트, 요거는 육십 분봉 차트를 가지고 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잠시만요. 요거 썸네일 좀 잠깐 찍어 놓고. 네. 음, 어떻게 주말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. 주말 저녁, 예, 저녁 맛있게 드셨으면 이제는 좀 차트를 봐야 되는 시간이죠. 살짝 보고 내일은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, 내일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조금 해보는 때가 되지 않았나. <laughs> 예, 뭐 오래 볼 필요는 없죠. 예, 오래 볼 필요는 없고 잠깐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지난 시간에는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목요일에는 여-, 종가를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오 포인트 정도 보는데 옵션에서, 옵션 차트에서 봤듯이 콜은 그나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풋은 별로 가능성이 안 보인다. 그러니까 가게 되면 그래서 상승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겠다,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이제 토요일 아침에 끝난 거고요. 금요일 아침에 끝난 거는 여기죠. 여기, 여기입니다. 전일 이렇게 끝났는데, 예, 다우존스 전일 여기서 끝났는데 다음날 여기서 끝났죠. 한 오백, 한 사십 포인트 올랐죠. 나스닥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예, 이렇게, 이렇게 끝났는, 여기서 끝났는데 다음날 이렇게 올라서, 그래서 아침에는 이제 우리 시장은 갭상승 정도는 이제 충분히 예상이 됐죠. 문제는 이제 거기서 더 밀고 갈 수 있느냐, 아니면 예, 아침에 갭상승해서 반짝하고 끝날 것이냐, 어느 쪽이 더 가능성이 있느냐라고 봤을 때 그냥 아침에 반짝하고 끝날 가능성이 높죠. 예, 우리 뭐 이 차트에서도 그렇고 또 우리가 매일 같이 살펴보는 옵션 차트에서도 그렇고 어떤, 어떤 어, 힘이 잘 보이지가 않지요. 그래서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겠다. 그런 정도로 계속 말씀드렸고, 여기도 뭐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아주 맘대로죠. 예, 왔다 갔다 올라갔다가 또 쭈르륵 빠지고, 예, 요런 상, 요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고, 올라갔다가 쭉 빠졌다가 슬금슬금 복귀했다가 올라갔다가 쪼르륵 빠졌다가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옵션 차트는 뭐 좀 이따 같이 살펴보기로 하고, 그러면 만일에 코스피 이백 차트, 코스피 이백의 육십 분봉 또는 뭐 삼십 분봉 차트를 기준으로 할 때 무엇을 보느냐? 우리는 뭐 매일같이 똑같죠. 종가, 종가 대비 플러스 마이너스 오 포인트 정도 생각을 한다. 대신에 어느 쪽으로 갈 것이냐, 갈 가능성이 더 높으냐에 따라서 그쪽으로 조금 더 플러스 알파를 해주면 되는 거죠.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? 예, 내려오고 있는데, 예, 내려오고 있는데 그렇다고 내려오는 힘이 센 것 같지도 않고 그냥 밀린 것 같다. 뭔 핑계만 좀 있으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. 어디까지? 예, 이 라인 또는 이 라인 또는 여기, 요런 정도까지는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다. 요런 정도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아래쪽은 그러면 이렇게 쭉 빠지진 않겠느냐? 아래쪽은 글쎄요. 빠져도 여기 정도쯤에서는 좀 돌릴 가능성이 좀 있겠다. 요렇게 여기를 가느냐 아니면 급하게 가서 다시 여기를 가느냐, 요런 정도까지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금요일에는 이제 무리하게, 주말도 있고 하니까 무리하게 많이 넣을 필요는 없겠죠. 간보기용으로 조금, 예, 내 생각대로 비율을 조금 맞춰서 그렇게 던져놓고 월요일을 보는 겁니다. 월요일, 월요일에, 월요일을 보는데 이것만 가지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니까, 예, 옵션 차트도 같이 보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어느 쪽이 더 가능성이 높을 것이냐, 요런 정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. 예. 그러니까 코스피로 볼 때는 뭐 요런 정도, 이 라인이 이제 만나면 이렇게 뭐 살짝 뚫을 수도 있겠죠. 이런 것처럼 뚫을 수도 있겠고, 그래서 억지로 억지로 삼백오십이나 아니면 요 직전 고점 여기까지도 갈 수는 있을 겁니다. 네.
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어쨌든 일단 여기 정도니까 목표는 여기 정도로 일 차적으로 여기 정도를 바라보고 여기 가면 무엇을 할 것인가, 그 정도로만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. 반면에 이제 아래쪽으로는 내려간다면 이제 이 정도 내려가겠죠. 여기나 아니면 뭐 이런 데나. 네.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까지 내려가긴 힘들게, 힘들 것 같고요. 아니, 그래, 여기 정도, 월요일 정도에 여기 좀 닿아서 슬금슬금, 네, 요런 쪽 또는 요런, 요런 쪽 정도로 음, 이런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을까. 그래서 월요일에는 이제 요 부분을 중심으로, 예, 작전을 좀 짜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내려갈 수도 있겠죠. 그러면 여기를 바라보면 되는 거겠죠. 네. 그래서 요 자리에 오면 무엇을 할 것인가. 이렇게, 이렇게 이제 몇 가지 자리에, 자리를 예, 염두에 두고 요 자리, 네, 또는 요 라인 자리, 예. 그 다음에 요 자리, 그리고 뭔가를 결정해야 되는 라인은 요 자리 정도. 뭐 금요일에도 요 자리에서 조금 결정은 했습니다만, 예, 이건 간보기용으로 들어간 거고 많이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월요일날 여기 정도 내려온다면, 네, 여기서 뭔가를 결정을 해도 되겠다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런 정도로만 생각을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목요일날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여기 종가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오 포인트 정도 생각을 해두는 거였는데 기어이 오 포인트 올라갔지요. 네. 요날 종가가 삼사삼 점 일팔이니까 삼사팔 점 일팔까지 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삼사팔 점 네, 일팔 넘어갔네요. 삼사팔 점 이구를, 어, 일팔 여기죠. 예, 팔 점 일팔을 팍 찍자마자 그냥 다시 빠졌습니다. 이런 일들이 이제 그렇게 벌어지는 거, 종가 대비 한 오 포인트 움직이면 이제 쉬는 거죠. 여기도 이제 어떻게 됐건 뭐 여기서부터 움직이든 아니면 여기까지 내려온 다음에 여기서부터 움직이든 어떻게 됐든 한 오 포인트 정도를 움직이면은 시장은 좀 쉬더라. 요새 뭐 더 바닥바닥 치고 올라갈 어떤 힘이 잘 안 보이죠. 예, 저점에서 뭐 쌍바닥이 날려면 그래도 차라리, 차라리 여기서 이제 조금만 올라가고 조금 쉬다가 여기서 이렇게 좀 크게 쳐줬다면, 예, 뒤가 강하기 때문에 돌파를 하면 이제부터는, 예, 그래도 여기 정도까지는 바라볼 수는 있었겠죠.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 갭상승 때문에 빨리 왔는데 그 다음에 뒤가 이제 약하죠. 약하니까 자꾸 이런 데 걸리면 두드려 맞고 또 뚫었다가 다시 돌아오고 뭐 이런 짓들을 계속 하는 겁니다. 예, 그래서 우리 시장에, 시장이 나타내는 힘은 작은데, 그래서 얘들이 전날 밤에 어떻게 됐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영향을 받고 갭상승 또는 플러스 오 포인트 정도 변동을 그냥 해버리는 거고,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살짝 올랐다가 그냥 쭉 꼬라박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. 그래서 뭐 일봉으로 보면은 이제 금방 여기 올 것 같은 모습이 보이죠. 근데 분봉으로 보면은 또 여기쯤 내려왔다가 또 쭉 슬금슬금 올라갔다가 이렇게 될 가능성이 좀 높은 모양이 나타나고, 아, 그런 모양이 계속 이렇게 힘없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코스피 이백 차트를 보는 거는 뭐 요 정도만 하고요. 어, 그다음에 예, 옵션 차트를 좀 보도록 하지요. 제가 왜 요 얘기를 하는지, 여기 정도 얘기를 하는지 한번 옵션 차트를 한번 보면서, 요거는 이제 금요일의 흐름인데요. 금요일, 여기서부터 금요일의 흐름. 아침에 이제 미국 시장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예, 여덟 시 사십오 분 정도에 예, 콜옵션은 요렇게 갭상승해서 시작을 했습니다. 갭상승해서 시작을 했고, 아홉 시 정도까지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주식시장이 개장을 하니까 주식시장이 오르면서 같이 올라가지고 오히려 예, 아침보다 좀, 좀 더 올랐죠. 올라서 올랐지만은 바로 이제 꺾여서 밀려서 콜옵션은 계속 하루 종일 밀리는 셈이 됐고, 풋옵션은 아예 갭하락해서 시작을 해서 올라왔는데 얼마 가지 못했죠.
네. 그리고 현재까지 나타난 모습이 그렇게 뭐 강해 보이는 모습도 아닙니다. 그래서 꾸역꾸역 더 올라간다고 쳐봐야 요 동네 정도에서 아마 요 동네 정도에서 막힐 가능성이 있죠. 네. 요 동, 그래서 요 동네 정도에서 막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떨어지면 요 동네 정도에서 하락이 좀 멈출 가능성도 있겠다. 요런 동네. 그러니까 금요일, 아, 금요일이 아니고 목요일, 뭐 종가 무렵 이렇게 봐야 되나? 예, 목요일 종가 무렵 또는 요 종가 범위, 요 범위 정도 이내에서 네, 아예 떨어져서 시작을 하든지 아니면 종가 비슷한 얘네가 별로 큰 변화가 없으니까 아예 여기서 시작을 해서 그냥 아침에 좀 밀리든지 해서 어찌됐든 이 동네까지는 좀 가지 않을까. 그러면서 풋옵션이 예, 목요일 종가 정도까지는 비슷하게 올라와 주지 않을까. 뭐 요런 정도입니다. 얼마 안, 얼마 안 가죠. 그리고 여-, 금요일 날 올라오는 모습 보면은 뭐 그렇게 좋은 모습이, 좋은 모습도 아니죠. 그나마 금요일 날 콜옵션이 여기까지 온 거는 그 제가 목요일 시황에서도 잠깐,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요. 예. 요렇게 그나마 조금 동그랗게 원형 바닥을 좀 만들어주고 요걸 돌파를 했다가 다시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고 그러면서 여기를 목표로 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예. 그래서 그냥 그 동네 왔지, 온 거죠. 예. 어, 여기서도 어떤 강한 모습으로 올라온 게 아니기 때문에 한계가 명확하다. 이 정도. 예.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뭔가 좋은 모습으로 올라온 게 아니죠. 그래서 해외 시장 변동에 의해서 변동을 하더라도 예, 요 정도 선에서 그칠 가능성이 있겠다. 이런 거는 이제 저항이 되는 거니까 일봉의 종가는 네, 일봉의 종가는 예, 저항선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까 여기 정도까지만 일단 바라고, 까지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, 그 다음은 이제 월요일 날 새로 어디로 갈지 모양을 만들어야겠죠. 풋이 어떤 목표점까지 어느 정도 움직였으니까 이제부터 그, 그 이후로는 뭐 콜에서 어떤 모양을 슬금슬금 만들어 갈지 어떨지. 네. 그래서 월요일 시장에서 이제 그거를 관찰하는 게 좋은 모습이 나오는 걸 관찰하는 게 좋겠다. 이런 것, 이런 정도입니다.
뭐 요런 것도 원형 바닥이라고 치면 칠 수 있겠는데, 그렇다면은 어디까지 갈 것인가? 조금 더 볼 수도 있을 것인가? 조금 더 본다고 해봐야 여기 정도 되겠죠. 그렇죠? 예. 하지만 제 마음은 여기 정도에서 끝날 가능성이, 예, 조금 더 <laughs> 높겠다. 그 다음부터는 아마 다시 콜이 꿈틀꿈틀 뭔가를 만들려고 애를 쓰지 않을까. 근데 뭐 어쨌든 힘이 지금 이 모양들만 가지고는 전체적으로 힘이, 예, 양쪽 다 보이지는 않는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또, 결국에는 또 뭐 꾸역꾸역, 예, 꾸역꾸역 장중에 좋은 모습을 만들어야 되는데, 현재로서는 뭐 양쪽 다 아주 잘 갈 수 있는 좋은 모습을 만들기에는, 네, 아직도 힘들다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, 어, 그래도 뭐 어떤 기준점들이 있으니까 요런 동네나 뭐 높, 많이 가봐야 요런 동네 이렇게 되겠죠. 음. 저기까지? 글쎄요. 이거 가지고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이 모양 가지고는. 뭐 내일 아침, 내일 만들어가는 모습이 여기서부터 좀 강하게 만드는 모습이 나오면 좋겠지만, 현재까지, 현재까지 나온 거 가지고는 뭐 여기가 가장 유력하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. 네. 혹여나, 예, 조금 아침에 뭔가, 뭔가 이렇게 쭉 한번 빠져주면, 네, 여기까지도 볼 수는 있을 건데, 기대는 뭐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그렇게 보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, 오늘은 뭐 크게, 오늘은 뭐 오래 영상을 찍을 이유는 없겠죠? 네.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거 뭐, 뭐 뉴스나 뭐 이런 거 신경 쓰셔도 되겠지만은, 뭐 그런 데에 에너지를 쏟는 것보다는, 네, 저녁이 있는 즐거운 삶을 사시고요. 차트만 힘이 있나 없나 살펴보면, 어느 쪽으로 힘이 나올 것인가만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.
나머지 것들은 뭐 노, 동그라미들은 왜 동그라미를 쳐놨는지는, 네, 계속 우리 한 이 주 정도는 계속, 어, 이 주 더 됐죠? 예, 계속 이 차트를 이 주가 아니군요. 그냥 여기서부터 그어놓고, 네, 보고 있었으니까 꽤 오래 이런 차트들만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요 정도 하고요. 예, 주말, 남은 주말 저녁 편안히 잘 보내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